십오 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의, 자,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음, y는 f prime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일이 되고요. 자, 얘가 지금 얘랑 같으니까 f prime 일 기울기가 일이고요. 요거 상수 처리하면 어, f prime 일 마이너스 붙이고 그다음에 플러스 에프일, 요게 마이너스 이죠. 그러면 얘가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, 에프일은 마이너스 일이다. 어, 이렇게 두 가지가 등장을 하지. 어, 이제는 우리가 어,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이제 미정계수를 여기서 둬야 되거든. 그래서 에프엑스를 x세제곱, 이게 가장 기본이지. 이렇게 둬서 얘네 둘 가지고 연립해가지고 문자를 한 문자로 통일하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어, 얘 가지고 이렇게 두고 얘 갖고 두면은 삼 엑스 제곱에다가 일 넣으면 이 에이엑스에다 일 넣으면 어, 요까지 되지? 가 일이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b는 마이 a 마이너스 이. 그럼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a를 더해주면 요식은 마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, 마이 일 넘어가면 마이 날라가고 c는 a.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문자로 두고선 이제 여기서 마무리 계산을 해줘도 되는데, 그래서 선생님은 이거보다는 이쪽으로 계산을 하는 것보다는 자, 요걸 가지고 먼저 식을 어떻게 두냐면 뭐 인수정리를 좀 활용하는 건데, 자, 에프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인수로 시작을 하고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요거 가고 그 다음 미정계수인 거야. 그래서 이제부터는 계산력을 여러분들한테 요구할 거고, 그럼 요렇게 계산하면은 훨씬 더 깔끔해지겠지. 이렇게. 그리고 미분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곱미분 할 때 얘 요렇게. 자, 이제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요거 날아가고 여기다 일만 집어넣으면 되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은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결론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ax 마이너스 a 요렇게 두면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훨씬 더 얘를 깔끔하게 적용할 수가 있다는 거. 이거 연습 좀 했으면 좋겠고, 자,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얘를 마무리해주면 되니까 삼 곱하기 지삼은 에프삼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에이치삼은 이 곱하기 f prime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. 정리하면 삼 에프 삼 마이너스 삼은 사 에프 prime 삼 마이너스 십이다. 자, 이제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음, 이, 삼 집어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일면 사 에이 플러스 십칠. 그 다음에 f prime, 여기서 f prime x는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고, 자, 여기에다 이제 삼을 집어넣으면 여기서 f prime 삼은 어, 삼을 집어넣으면 삼, 어, 이 에이 플러스 구, 삼을 집어넣으면 이 에이 그 다음에 삼, 이, 육 플러스 십이. 그래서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이십일 이렇게 되겠죠? 음. 어, 자, 이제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데, 자, 여기에 몇 배? 세 배. 십이 에이 플러스 오십일, 요 빼면은 사십팔. 자, 여기 네 배니까 십육 에이 팔십사에서 얘 빼면은 칠십이. 그래서 사 에이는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육이다. 자, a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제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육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제 여기에다가 에프 육을 구하라고 했으니까, 자, x에다 육을 집어넣으면은 육, 예, 오, 삼십, 일 빼면 최종적인 정답이 이십구가 나오겠네요.